방외자의 시간여행. 덕수궁 대한문 앞에서 광화문 쪽으로 몸을 돌리면 오른쪽으로 서울시청이 있고 왼쪽으로는 서울도시건축전시관과 서울시의회 건물이 있다. 이곳은 고종황제의 후궁인 순원황귀비 엄씨의 위패를 모시는 사당인 덕안궁이 있던 자리다. 일본 강점기 당시 일제는 덕안궁 자리에 천구백삼십오 년에 경성부 부립극장인 부민관을, 천구백삼십칠 년에는 우편과 통신 업무를 총괄하는 조선총독부 체신국을 세웠다. 덕안궁은 청와대 옆 칠궁으로 옮겨졌고 조선총독부 체신국 건물은 광복 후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국세청 남대문 별관으로 쓰이다 이천십오 년 철거 후 서울시가 그 자리에 서울시 건축박물관을 조성하여 팔십이 년 만에 시민의 품으로 돌아왔다. 경성부 부립극장인 부민관은 경성부민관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했다. 경성부는 지금의 서울시를 부르는 일제강점기 때의 행정구역이었다. 당시 부민관은 영화, 연극, 무용, 강연 등 다양한 장르의 공연을 개최하는 복합 문화예술 공간이었다. 천구백삼십오 년 개관할 당시 총면적 오천육백칠십육 제곱미터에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의 근대식 건물이었다. 대강당은 천팔백 석 규모였고 그 외에 중강당, 소강당, 집회실 등을 갖추고 공연과 영화 상영뿐만 아니라 집회와 강연이 펼쳐진 공간이었다. 특이한 사항은 결혼식장으로도 활용되었고 탁구 경기장으로 쓰였다는 점이다. 천구백삼십칠 년 일월에만 서른한 쌍이 부민관에서 결혼식을 올렸고 천구백삼십육 년 전조선 종합경기대회 중 탁구 종목을 부민관 중강당에서 열었다. 천구백삼십칠 년에는 부민관에서 조선 최초의 오페라 공연이 열리기도 했다. 미우라 다마키와 김영길이 주연을 맡았고 일본 중앙교향악단과 오케스트라와 합창단까지 일본에서 건너왔던 엄청난 공연이었다. 그러나 부민관은 일제강점기 말 일제를 찬양하고 전쟁 참여를 독려하는 동원 예술과 정치 집회 장소로 변질됐다. 모윤숙, 이광수 등은 이곳에서 태평양 전쟁 참전을 독려하는 연설을 하기도 했다. 천구백사십오 년 칠월 이십사일 한국인으로 일본 중의원에 당선될 정도로 친일파인 박춘금 등이 주도의 부민관에서 한국인을 일제 침략 전쟁에 동원하기 위해 개최한 친일 어흥 집회인 아세아민족 분격대회를 열었다. 이때 항일 비밀결사 단체인 대한 애국청년단 소속 조문기, 유만수, 강윤국 단원들이 부민관에 폭탄을 터뜨렸다. 부민관 폭탄 의거는 비록 목표로 한 친일파와 총독부 요인을 죽이는 당초 목표에는 실패하였으나 아시아민족 분격대회는 무산될 수밖에 없었다. 이 사건이 일제강점기의 마지막 의거로 평가받는 부민관 의거다.
유만수 의사는 천구백칠십오 년에, 강윤국 의사는 이천구 년 사망하셨다. 조문기 의사는 민족문제연구소 소장을 역임하며 친일인명사전 발간에 큰 역할을 하고 이천팔 년 사망하셨다. 세 분 모두 대전현충원에 모셔졌다. 부민관은 천구백삼십오 년에 준공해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 후 천구백사십구 년까지 미 군정 이십사 군단 극장이 되었고 천구백오십 년까지 시민관이었으며 천구백오십사 년까지 국립중앙극장이었고 천구백칠십이 년 십이월 이일에는 연말 십 대 가수 청백전 공연 중 큰 화재로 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하기도 했으나 천구백칠십오 년까지는 국회의사당이었다가 천구백칠십팔 년까지 시민회관 별관을 거쳐 천구백구십 년까지 세종문화회관 별관 역할을 하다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현재까지 서울특별시의회로 자리하고 있다. 서울 태평로 일가에서 두 건물이 아주 오랫동안 시간의 실타래를 풀고 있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방외자의 시간여행.